와, 조항조 오셨다. 어, 조항조 씨 반가워요. 반가워. 으, 여기서도 보네.
아유, 깜짝 놀랐어.
어, 저쪽으로 나가. 어, 국장님 인사하세요. 어, 어, 재수 씨.
아니, 난 누가 이렇게 소리를.
예? 사비나 최 대표.
잘 지내셨어요?
예.
어.
저기 우리 저기 재수 씨.
아, 안녕하세요.
예. 예.
네.
어, 항조 어디 갔어? 어, 저기 있구나. 가자.
네네.
인사 아직 못했잖아. 항조. 여기가 저기 저 사비나 최 대표야. 어. 우리 저기 대표님이시고 여긴 또 부부는 아니시고. 네. 운전해 주시는 분.
몇 시에 나왔어요?
나 한 십오 분 이십 분밖에 안 돼서 실장님 고생했어요.
몇- 언제 오셨습니까? 언제 오셨습니까?
아니, 난 그저께.
아, 그래요?
예.
미리 오셨어.
예.
또 타국에서 보니까 또 더 반갑습니다.
바빠, 이씨, 나.
아니, 타국에서 보니까 더 반갑다고.
아니, 우리 사브나 최 대표가, 제시, 사루 사브리 최 대표가, 그러니까 항주아원이 온다고 얘기를 안 했으면은 나는 몰랐어.
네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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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셨구나.
같이 오라고 해가지고서는 한 거야.
그래서 얼굴이 너무 좋으시.
그래요?
아, 네. 한국에서 뵀을 때보다 어, 훨씬 좋아지셨는데요.
음. 그래요?
어디 아프신 데 없으시죠?
아, 잠을 못 잤어. 아, 잠깐만. 어?
하나, 둘, 셋.
네. 아, 팬들이, 팬들 때문에, 쓰- 자, 잠깐, 얼른 찍으세요. 네. 자, 실장님 좀 지금 찍어줘, 두, 두 사람이.
제가 찍어드릴게요.
아니, 아니, 난 동영상에서 안 돼.
내가 제가 찍어드릴게요.
나, 나도 찍으라고? 아이고.